안녕하세요. 교진이의 큐브TV의 김교진입니다. 오늘은 토네이도 큐브 기록 세우기를 가져왔습니다. 요거 두 개도 성능 비교를 해볼 거예요. 잠깐만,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아이고, 아이고. 이제 바로바로 기록 세우기 시작하겠습니다. 21초입니다. 꽤 좋은 기록이에요. 좋아요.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28초네요. 이제 간 큐브로 해보겠습니다. 토네이도 큐브는 가벼운 느낌이고 간 큐브는 묵직한 느낌입니다. 왜 간 큐브가 더 잘 되죠? 이상하네. 그럼 이제 다이소 큐브로 해보겠습니다. 아, 빨리 조회수 1000을 되는 걸 하나 만들고 싶은데 그게 안 나와요. 아, 너무 아쉽습니다. 34초가 나왔네요. 이거는 이따가 편집할 겁니다. 다시 토네이도 큐브로 돌아가 볼게요. 26.8입니다. 좋아요. 이제 요거 세 개의 차이점을 한번 말해드리겠습니다. 다이소 큐브는 뭔가 안 돌아가면서도 잘 돌아갈 것 같은 느낌? 말로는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. 어쨌든 너무 이거 품질이 안 좋고요. 더 좋은 큐브로 사야겠습니다. 이거는 여기서 해도 여기는 되지만 요 정도까지는 이게 안 됩니다. 토네이도 큐브는 여기서도 이게 안 되네요. 위로 하면 되지만.
이제 간 큐브를 보겠습니다. 여기서 쉽게 되고 여기서는 위로만 됐네요. 그러면 이제 토네이도 큐브 그리고 간 큐브, 요 큐브까지 기록 세우는 걸 모두 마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 만나요. 안녕!